안녕하십니까. 마이스중국어 제8과 프리젠테이션 11번째, 이번에는 마무리 멘트입니다. 마지막에 정리할 때 할 수 있는 간단한 문장 알아보겠습니다. 단어 먼저 보시면 发表, 지금까지 많이 했던 프레젠테이션이라는 단어고요. 여기서 끝내다 라는 표현은 이렇게 네 글자를 한꺼번에 같이 쓰는데요. 여기서 到는 어디까지, 此는 이것, 그리고 为는 뭐 무엇이 되다 할 때 为 이성으로 읽죠. 참고로 为 사성으로 읽을 때는 위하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止는 멈추다니까 여기에서 멈추다. 그래서 여기서 끝내다 라는 표현입니다. 到此为止.到此为止. 그다음 경청하다는 한자 그대로입니다. 倾听,倾听. 네, 단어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发表,发表.到此为止，到此为止。倾听，倾听. 네, 문장 보시면 今天的发表到此为止 아주 간단하죠? 발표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今天的发表到此为止. 그리고 감사 인사하면 됩니다. 感谢 감사하다, 各位倾听 뭐 여러분들이죠. 倾听 들어주셔서 我的发表 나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感谢各位倾听我的发表。感谢各位倾听我的发表。 다시 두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今天的发表到此为止。今天的发表到此为止。感谢各位倾听我的发表。感谢各位倾听我的发表。 네, 이번에는 마무리하는 멘트였는데요. 비교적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이제 다음 시간에 프리젠테이션 모두 마무리됩니다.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